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에서요 가장 아름다운 본문이라고 일컬어지는 장면입니다. 누가는 복음서 기자 중에 사실 학문적으로 문학적으로 가장 뛰어났어요. 헬라 말에도 능통하고 또 직업이 의사였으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경험을 했잖아요. 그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도 떠나는 그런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썼어요. 특별히 누가는 예수님 부활하고 난 다음에 일어난 일들 가운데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누가복음 마지막 장에 썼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성경적으로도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지만 문학적으로 볼 때도요 굉장히 아름다운 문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구조적으로도 아주 완벽해요. 예수님이 처음에 나타나시잖아요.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요? 사라지시잖아요. 예수님이 처음에는 제자들에게 무덤덤하게 느껴졌는데 나중에는 뜨겁게 느껴지잖아요. 이 모든 처음과 마지막의 사건들이 완벽하게 조화와 대조를 이루면서 부활의 주님이 어떻게 이 두 제자를 변화시키는지에 대해서 아주 아름답고 또 아주 강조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등장하는 부활의 주님을 만난 주인공은 글로바라 하는 제자와 또 이름이 나오지 않는 한 제자, 두 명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명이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글로바라는 제자는 듣지 못한 제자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제자들은 열두 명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지요. 물론 열두 명은 수제자들이었죠. 사도라고 명칭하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주변에는 칠십 인의 제자들이 전도대로 보내지기도 하고 예수님 주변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같이 제자들을 통해서 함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수종두는 제자들 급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중에 한 명이 글로바와 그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 제자들이 매우 혼란스러웠어요. 왜냐하면 맨 먼저 자신의 스승이 메시아가 될 줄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될 줄 알았어요. 로마를 전복시키고 그리고 다윗 왕처럼 새로운 왕국을 독립할 줄 알았는데, 그래서 그 왕국에서 저마다 큰 자리를 하려고 다투고 또 그 야심을 불태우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성전 경비병에게 잡혀서 신문을 받고 사형언도를 받고 빌라도에게 가서 나중에 바라바를 내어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그 판결을 받고 정말 순식간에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그 철석같이 믿었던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어요. 왜? 자신도 잡힐까 봐. 그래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초조하고 좌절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스승이 십자가에 죽은 소식보다 더 놀라운 소식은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이 온데간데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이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으로 달려갔잖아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소식을 나머지 제자들에게 알려주었겠죠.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글로바와 제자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더 혼란스러웠던 제자들은 실망을 금치 못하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자신이 예전에 살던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낯선 남자가 그들 일행 가운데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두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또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열띤 토론을 하고 있었는데, 그 낯선 남자가 그 일행 중에 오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얘기가 무슨? 그러자 한 사람이, 아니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내려오는 것 같은데 지금 예루살렘에서 장안에 지금 화제거리가 된 이 뜨거운 뉴스를 모른단 말이요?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던 메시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아니 그 예수님이 지금 살아나셨다고 한 여인이 우리에게 전해주었는데 우리는 도저히 그 사실을 믿을 수 없단 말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나타났는데 누가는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길을 가는데 우리, 우리 교회 교인은 아닌데 새벽 기도 나오시는 권사님이 지나가시다가 제가 권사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누구 저보고 이러더라고요. <laughs> 청년인 줄 알았다는 거야. 아싸. 예. 그러면서 아, 목사님이시군요. 우리도 가끔 잘 익숙한 얼굴을 못 알아볼 때가 있죠. 그런데 이 엠마오 제자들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가까이서 예수님을 섬기며 침을 튀기면서 말씀도 듣고 식사도 같이 했는데 예수님의 얼굴을 몰라보다니요. 여러분, 누가는 그 이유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들의 눈이 가리워진지라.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과 예수 믿지 않는다는 것은요, 아주 극명한 차이인데 아주 단순한 차이입니다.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보는 사람과 아직도 눈이 가리워져 예수님을 못 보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똑같이 눈이 다 열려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도 눈이 가려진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눈이 열려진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믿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의 예수님을 보는 눈은 가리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열려 있습니까? 혹시 가리워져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상태였지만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말을 건네고 그들에게 성경에 드러난 메시아에 대해서 일일이 성경 말씀을 인용하며 가르쳐 주십니다. 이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쓸 때, 지금처럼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 사실 우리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지로 듣고 있어요. 믿음은 상상이거든요. 예수님이 그 두 제자에게 다가가시고 대화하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유명한 렘브란트라는 네덜란드의 작가가 그 숲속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는 뒷모습을 그린 그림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모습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우리의 눈이 가리워졌다고 해서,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를 지나치시는 분일까요? 우리를 모른 채 하시는 분일까요? 아니요. 부활하신 주님은 여전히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믿지 못하고 심지어 예수님으로부터 도망가고 예수님을 부인했어도 그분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기독교는요, 찾아가는 종교가 아닙니다. 많은 우상들은요, 성지를 향해서 고행을 하면서 신을 향해 찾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요, 우리가 신을 향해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신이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갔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왔나요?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사십 년 동안 왕자에서 목동으로 전락한 자존감이 땅에 떨어진 모세에게 하나님이 어느 날 찾아오셨습니다. 모세야, 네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라. 심지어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또한 스데반처럼 예수 믿는 자들을 돌에 쳐서 죽는 것을 보았던 장본인, 그것도 모자라 예수 믿는 사람들 저 멀리 외국에 있는 다메섹까지 가서 잡아오려고 당당하게 나아갔던 그 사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찾아가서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우리의 믿음은 시작되고 우리의 회복과 우리의 신앙은 다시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바로 그런 주님이에요. 그래서 부활 이후에 이 기쁨의 오십 일은요, 찾아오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우리가 보지 못할 뿐이지 부활의 주님은 분명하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무슨 일이니? 무엇 때문에 너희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고민하면서 힘들어하고 있니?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를 강조하는지 아십니까? 그리고 왜 기도가 중요한지 아십니까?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의 대화라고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대화가 뭐죠? 한 사람은 말하고 한 사람은 듣고, 듣기와 말하기가 이루어지는 것이 대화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기도할 때 그것이 대화라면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 들어야죠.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 말해야죠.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너 요즘 무엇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니? 뭐 때문에 그렇게 고민하고 있니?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이 여기에 오셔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각자가 달라도 우리에게 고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 공통적인 질문이 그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 요즘 무엇 때문에 그렇게 고민하니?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몰라서 물을까요? 알면서도 물을까요? 다 아시잖아요. 우리의 과거, 우리의 현재, 우리의 오장육부, 머리털 하나라도 세실 수 있는 그분, 우리의 세포까지 다 만드시고 그 세포, 우주와 같은 우리의 온몸의 구조를 아시고 주관하시는 그분, 심지어 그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의 중심의 생각까지 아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 주님이 꿰뚫어 보십니다. 비록 저는 신령한 목사가 아니어서 조금은 느껴져요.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모습, 말씀 듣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의 마음이 느껴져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훤히 아세요. 그분이 여러분에게 물으세요. 왜 그래? 무슨 일인데? 몰라서가 아니라 알면서도 물으세요. 그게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가 특별한 사람이 기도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그냥 나에게 있는 삶의 고민과 문제들을 주님 앞에 이야기해 드리는 게 기도예요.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과 대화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부활 이후에 우리에게 새롭게 와닿는 신앙의 도전은 바로 기도입니다. 저는 나중에 예수님이 이제 해가 져서 다시 자신의 길을 가려고 할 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그러지 마십시오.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우리와 함께 이 밤에 같이 주무시면서 식사하시면서 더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라고 강청했을 때 주님은 가고자 했지만 그 발걸음을 멈추시고 그들과 함께 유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강청했어요. 강청이란 뭐냐? 간절히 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짧은 목회를 하면서 확신하고 체험한 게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간절히 주님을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 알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것을 이루려고 할 때 나에게 고난이 오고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와보면 알 수 있어요. 그게 바로 간절함의 리트머스 시험지예요. 바로미터예요. 중풍병자가 환자를 들고 가다가 사람이 많은 거예요. 간절하지 않다면 포기해요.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 내 이 병을 고치는 것이 주님이야. 근데 사람들이 많아. 자기는 혈루증이야. 냄새나 사람들이 알 거야. 간절하지 않으면 포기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내가 세리고 키가 작아. 간절하지 않으면 에이, 다음에 보지 뭐. 포기합니다. 그러나 간절한 사람은 목나무에 올라갑니다. 예수님에게 자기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그랬더니 주인의 음식을 개에게 던지는 것이 옳지 않다. 자신을 개 취급하는 상상할 수 없는 예수님으로부터의 그러한 처분을 받았더라도 내 딸을 고치겠다는 간절함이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나에게 포기가 아니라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여러분, 여러분이 주님 앞에 충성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로 마음의 감동이 오십니까? 그것이 여러분 간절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오고 시험이 오면 포기하는 것은 간절함이 아니에요. 그런 어려움이 올 때 왔구나, 너구나, 더 간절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기도의 간절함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봄에 간절한 기도로 주님과 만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새벽을 깨우시고 돌아오는 목요일 온 가족 특별 새벽 기도에 여러분 함께 하시고, 저는 이번 사순절을 통하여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우리 성수동 교회를 볼 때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평소에 열심히 하시던 분, 열심히 하는 분도 있지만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여러분들, 여러분 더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성수동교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에게 꾸짖으시며 말씀하십니다. 이 미련하고 말씀을 더디 믿는 자들아, 인자가 고난을 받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할 것을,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성경에 이르고 있지 않느냐 하면서 성경을 일일이 인용하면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 이후에 우리를 꾸짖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바르게 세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죄란 무엇일까요? 교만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한 단어로 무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악은 뭔지 아세요? 무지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그것은 지옥에 이르는 심판에 이르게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가장 큰 죄는 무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무지하면 그것이 가장 큰 잘못이죠. 나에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축복을 주셨는데 그걸 무지하고 그걸 깨닫지 못해요? 지금 여러분에게 주신 건강이 여러분 혼자 다른 사람보다 더 건강한 걸 자랑하려고 주신 하나님의 선물일까요? 여러분이 주신 자녀들과 여러분이 주신 물질과 여러분이 고난 가운데서 역경 가운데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혼자만 누리고 잘 살게 하려는 하나님의 선물일까요? 그것은 바로 무지에서 나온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내게 있는 건강은요, 건강하지 못한 사람을 위해서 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가 건강할 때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봉사하고, 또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한 사람들을 위해서 전도하고, 어저께는요, 초등학교 우리 학생이 사랑의 차 나눔 전도를 엄마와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에 어느 누가 엄마와 함께 전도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지로부터 자유할 때, 무지로부터 깨닫게 될 때, 우리는 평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목적과 이유를 깨닫게 되고, 평범한 하루 속에서 그러나 간절하게 주님을 찾고 순종하는 삶으로 변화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 제자들의 무지, 이 제자들의 감겨진 눈은 언제 뜨여졌을까요? 예수님이 저녁에 그들과 함께 머무르십니다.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떡을 떼시는데 평소에 유대인들이 그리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감사 기도를 드리십니다. 그리고 떡을 떼셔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순간 그들의 눈이 열리고 예수님, 주님이시다 라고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이 열려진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기억이 새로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떡을 떼시며 기도하시면서 그 떡을 먹여주셨지. 여러분, 오늘 이 성찬은 우리의 눈이 뜨여지게 하는 성찬입니다. 주님의 떡을 먹고 마실 때 겉으로 보여지는 카스테라와 포도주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지, 주님이 내 죄를 위하여 피 흘리셨지, 그리고 주님이 나를 위하여 부활하셨지. 그 주님의 은혜가 생생하게 기억되면서 우리의 어두워졌던 눈이 열려지고 우리의 강팍했던 마음이 따뜻해지고 우리의 냉랭했던 그 믿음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기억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도 이것을 기억하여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부활 이후에 우리가 조금 이따 아이들과 받는 성찬이 바로 그런 성찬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이 떡과 잔을 마시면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 제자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눈을 열게 해주시고 그들이 가던 밑으로 내려가던 엠마오의 신앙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했던 것처럼 이제 부활 이후 성수동교회와 여기는 여러분의 이 한 주간이 이 엠마오 제자처럼 마음이 뜨거워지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 눈이 열려지고 여러분의 발걸음이 유턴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떠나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길로 걸어가고 있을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떡을 떼시고 주의 피와 주의 살을 먹게 하심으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며 기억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부활 이후 첫째 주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여 주의 말씀과 주의 성찬을 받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함께해 주셔 우리의 마음이 뜨겁게 해주시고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